반갑습니다. 성도님들 한 주 동안 평안하셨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창세기 10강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0강은요, 이삭 그리고 사랑받는 아들 이삭에 관한 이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요, 창세기 24장에서 26장까지의 말씀을 토대로 강의를 준비하였습니다. 또 우리가 이 내용을 살펴보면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삭 잘 아실 것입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이렇게 태어나게 되었는데요. 이삭을 낳기까지 우리가 이전 시간 강의를 생각해 보면은 아브라함이 참 많은 시간을 기다리고 또 고대했던 아들, 정말로 기다렸던 아들이 이삭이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삭의 출생에 관해서는 우리 성도님들 아브라함이 75세 가나안 땅으로 떠나게 되고 또 99세가 될 때까지 또 100세가 될 때에 이삭을 얻게 되는 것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또 아브라함의 몸에서 날 자, 또 사라를 통해 낳게 될 자가 아브라함이 받을 이 복과 은혜를 상속받을 자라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정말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사라를 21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2절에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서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 또 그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 그대로 또 말씀하신 그 시기에 이 이삭을 주셨다라는 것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어보면은 이 아브라함의 아들의 이름이 이삭, 웃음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왜 이런 이름을 짓게 되었는지 우리가 말씀을 한번 살펴보면은 먼저 하나님께서 이 노년의 <clears throat> 부부에게 자녀를 낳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을 전해 주셨을 때 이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웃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웃음이 비웃음인지 또 허탈한 웃음인지 어떤 웃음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이 사라가 웃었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노년에 아이를 낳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을 듣고 웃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웃음을, 그쵸? 뭐라 해야 될까요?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 사라가 웃었다라는 것을 지적하시면서 이 아들을 낳게 되면은 그 이름을 이삭이라, 웃음이라고 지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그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그 말씀이 노년의 부부에게는 정말로 불가능해 보이고 또 허탈하게 느껴졌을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져서 사라가 웃었던 그 웃음, 어쩌면 허탈한 웃음이 되고 어쩌면 비웃음이 되는 그 웃음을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주셔서 이 사라의 웃음이 정말로 진실된 웃음이 되도록 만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이삭의 출생 속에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약속의 자녀들에게 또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듣는 자들에게는 이 웃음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렇지만 우리 성도님들, 우리가 말씀에 보면은 이삭이 웃음이라는 이름을 지녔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멋진 이름을 지어줬지만 이삭의 인생을 살펴보면 웃을 일만 있었던 것 아니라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아찔한 경험이 있었고 또 불안한 시간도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22장에 보면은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명령을 따라서 이 아브라함이 번제를 드리기 위해 제물과 함께 번제를 드리기 위해 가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하지 않습니까? 그 과정에서 또 이삭은 아버지의 말을 거부하지 않고 또 궁금한 점은 있었지만 제물을 데려가지 않는 것에 대해서 궁금한 점은 있었지만 본인이 번제로 드려지게 될 거라는 얘기를 듣고도 이삭은 아버지의 말에 불순종하거나 또 거부하거나 아버지 지금 뭐 하는 행동이시죠? 이렇게 행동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번제로 드려지는 것 거부하지 않는 이삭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이 여러분들 누구와 오버랩 되는 것 같습니까? 맞습니다. 우리를 위해 희생 제물이 되어주시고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이삭의 모습 속에 오버랩 되고 또 예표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삭은 번제로 드려지는 것에 대해서 거부하지 않고 아버지의 말씀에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토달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또 그렇지만 이삭은 24장에 보면은 이삭이 나이가 40살이 될 때까지 그 당시에 여러분들 나이가 40살이라 하면은 거의 노총각 중에 노총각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스스로 아내를 구하지 못하여서 아브라함이 자기에게 있는 종에게 이 아내를 구해오라고 시켜서 심부름을 시켜서 그 가정에서 아내를 맞이하게 되는 것 보게 됩니다. 물론 그 가정에서 이 종의 기도가 있었고 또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이 있었지만 여러분들 어쨌든 이 이삭은 이 주도적인 삶을 살지 못했고 또 어떻게 보면은 조금 소심한 사람, 또 어떻게 보면 조금 자기 주도적이지 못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모자란 모습, 아내도 이렇게 자기 스스로 구하지 못하는 그런 좀 모자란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24장에 보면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과 또 주권적인 은혜로 아내 리브가를 얻게 되는 것 보게 됩니다. 그리고 창세기 25장에 보면은 이 리브가와 결혼한 후에 또 25장 21절에 보면 이삭이 자녀를 낳지 못하는 것 보게 됩니다. 그때 이삭이 어떻게 이 위기를 대처하느냐. 우리 성도님들 25장 21절에 보면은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자녀를 얻었다라는 것 우리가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자녀를 얻게 되는데요. 하나님께 간구하는 이삭의 모습, 위기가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답답한 상황이 있을 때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도하여서 응답받는 이삭의 모습이 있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삭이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자녀를 얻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잘 알듯이 에서와 야곱을 얻게 됩니다. 이 에서와 야곱, 이 쌍둥이 아들을 얻게 되는데요. 정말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얻은 이 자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 알 수가 있고요. 또 이삭은 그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방법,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본인이 처한 이 위기와 어려움을 극복해 나갔다라는 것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6장에 보면은 이 이삭에게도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26장에 보면은 흉년이 들고 기근이 찾아왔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조금 다른 점이 있다면은 아브라함은 이 기근이 찾아왔을 때 본인이 보냄을 받은 이 가나안 땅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이삭은 애굽으로 가지 않고 가나안 땅에 머물렀는데요. 그랄이라는 곳에 이렇게 피난을 가게 되고 그곳에서 지내게 되는 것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 가나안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아브라함이 이 가나안을 떠나지 않고 그랄이라는 장소에서 머물면서 이렇게 지내는 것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렇지만 이 그랄에서 이 아브라함이 그렇죠, 아무래도 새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또 그랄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이삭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아브라함처럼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그런 이런 조금 뭐랄까요? 남자답지 못한 모습이랄까요? 또 부족한 모습이 있는 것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부족한 모습을 보일 때 어떻게 합니까? 그랄 사람들이 나중에 이삭을 이렇게 수치스럽게 하고 또 꾸중하고 부끄럽게 하는 것 보게 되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찬가지로 믿음의 사람이 이렇게 바르게 행실하지 못한다면은 이방 사람들을 통해 이 부끄러움과 손가락질을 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한 모습이 있고 또 성도가 성도답지 못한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 의해서 조롱과 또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꾸짖음을 들을 수가 있다라는 것, 우리가 이 이삭의 모습, 아브라함의 모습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랄에서 이 위기를 맞이하고 새로 정착하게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던 이삭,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고 그래도 그랄 땅에 정착해서 살아보려고 하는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26장 12절에 보면은 이삭이 그랄 땅에서 농사를 하였는데 100배의 열매를 얻었다라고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한번 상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삭은 농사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가축을 이끄는 그런 목축업을 하는 사람이었는데 농사를 지어서 또 기근이 있는 그 시기에, 흉년이 임하였던 그 시기에 100배의 열매를 얻었다라고 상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을 도우시고 복 주셔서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우셨다는 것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위기가 있었던 것은 이 그랄 사람들이 이삭을 보면서 시기하고 이렇게 이삭을 이렇게 잘 되는 모습을 배아파해서 이삭을 쫓아내게 되는데요. 그랄 골짜기, 그랄의 땅 중에서도 가장 이렇게 살지 못하는 척박한 땅으로 이동하게 되는 것 보게 됩니다. 그곳에서 이삭이 우물을 파게 되는데요. 우물을 파고 다시 이렇게 정착을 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그곳에서 우물을 얻게 됩니다. 우물을 얻게 되는데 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랄 땅 사람들이 찾아와서 여기 우리 우물인데 나가, 이 우물 쓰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것, 이 말씀 속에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이삭에게 닥친 위기 속에 이삭은 어떻게 하였을까요? 우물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과 싸웠을까요? 아니면 양보했을까요? 우리가 말씀에 보면은 이삭이 이 우물을 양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 우물, 에섹이라는 우물을 얻었는데 이 우물을 양보하고요. 그 우물의 이름을 에섹, 다툼이라는 이름의 우물로 짓고 또 다른 곳에 우물을 파서 우물을 얻었는데 또 그랄 땅 사람들이 찾아와서 여기 우리 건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싯나라는 이름, 대적함이라는 이름의 우물을 짓게 되고요. 또다시 이삭이 다른 곳에 가서 우물을 파게 되는데요. 이 르호봇이라는 이름의 우물을 얻게 됩니다. 르호봇이라는 이름은 넓다, 가장 큰 우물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이요 싸우지 않고 그랄 땅 사람들과 다투지 않고 양보하고 양보하고 얻은 이 우물, 가장 크고 가장 좋은 우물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삭에게 처한 위기를 이삭은요, 다투지 않고 싸우지 않고 양보하고 온유한 모습으로 이렇게 대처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결국 이삭에게 가장 넓은, 가장 좋은 우물을 허락하셨다라는 것을 이 창세기 26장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26장 마지막에 보면요, 이삭과 리브가가 에서로 인해서 근심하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는 이삭이 이렇게 성공하지 못했다는 것 볼 수가 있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 에서가 하나님을 믿는 이 사람이랑 결혼한 것이 아니라 헷 족속의 여자와 결혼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26장에 보면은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찾아왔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또 27장 46절에 보면은 이 리브가가 야곱이 혹시 헷 족속의 여인들과 결혼하게 되지 않을까 염려하는 것 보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사람과 이삭의 자녀가 결혼하게 되었을 때 이삭의 집안에 근심이 찾아왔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가능하다면 우리가 교제하고 결혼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같은 신앙과 믿음을 가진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불신자와 결혼할 수 있겠지만 좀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려움이 찾아올 때 기도로 극복해 나가야겠지만, 어쨌든 우리 이삭의 삶을 보면 이 에서가 헷 족속의 여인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여인과 결혼했던 것으로 인해서 이삭과 리브가가 근심하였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가능하다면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교제하기를 바라고, 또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는 같은 신앙과 믿음을 가진 사람과 결혼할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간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27장에 보면은 이삭이 이 자녀 문제를 중재하지 못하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물론 이삭이 늙었고 눈이 어두워서 이런 실수를 하게 되었지만, 이 이삭이 이 에서에게 축복하려다가 야곱에게 축복하고, 또 에서가 화난 그 에서를 컨트롤하지 못하고 자녀 문제를 중재하지 못하는 그런 이삭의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삭에게 이렇게 부족한 모습이 있었고 또 이삭에게 연약한 모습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삭의 삶을 또 이렇게 컨트롤 해주시고 도우셔서 또 이삭이 하나님의 은혜로 지낼 수 있도록, 또 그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 이후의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창세기 35장에 이삭의 죽음이 나오게 되는데요. 어쨌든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살펴보면은 이삭의 삶이 그렇게 순탄치만은 않았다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갖은 위기가 있었고 근심이 있었고 걱정거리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 하시고 또 위기의 순간에 도우시는 하나님이 손길이 있었고, 또 여러분들 어려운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이 고비고비의 순간을 넘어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주권적인 은혜가 또 있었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또 우리가 살펴볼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모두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있다는 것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물론 위기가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위기 없는 인생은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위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로 능히 그 위기의 어려움을 극복해 나갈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 성도님들이 항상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창세기 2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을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라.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이렇게 말씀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이 아브라함이 자녀가 많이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하갈에게서 얻은 이스마엘이 있었고 또 사라에게서 얻은 이삭이 있었고요. 또 우리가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 그두라라는 여인과 결혼하여서 또 많은 자녀들을 낳았다라는 것 말씀 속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의 자녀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자녀들 중에 누구를 선택하시고 누구를 통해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복이 상속되게 하십니까? 바로 이삭이라는 것입니다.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 나오고 있다는 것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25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분명한 것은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26장에 보면 다시 보면 이 땅에 가나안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복을 주고 이렇게 아버지에게 약속한 모든 것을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요. 이삭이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랄 땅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이 약속하신 약속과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삭의 순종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그 약속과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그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시고 믿음을 두시고 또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과 또 우리의 마음의 생각과 모든 우리의 감정과 지식과 의지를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또 드릴 수 있게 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26장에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였는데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속해서 이삭에게 찾아오셔서 복을 주시고 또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이삭의 삶 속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 또 약속의 자녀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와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약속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또 복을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위기의 순간마다 개입하셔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삭의 연약한 모습 속에서도 주권적인 은혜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삶에도 그러했듯이 이삭의 삶에도 그런 주권적 은혜가 있다는 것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성도님들에게도 이런 주권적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루하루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지내시길 바랍니다. 또 그렇지만 한 가지 더 살펴보면요, 이삭은요, 이 불합리한 상황에서도 다투거나 불평, 원망하지 않는 이삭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습 속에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한다라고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이삭을 생각해보면 좀 답답한 것 같고 또 약간은 부족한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은 좋게 말하면 온유하지만 어떻게 보면 조금 겁쟁이거나 조금 자기 주장도 못하는 그런 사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지만 이삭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이삭을 기뻐 받으시고 또 불합리한 상황에서도 다투거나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는 이삭의 모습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또 이삭에게 축복하시는 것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불합리한 상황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많이 불합리한 상황을 또 겪게 될 수가 있을 텐데요. 오늘 나오고 있는 이 말씀 속에 나오는 이삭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서 불합리한 상황 속에서도 한번 꾹 참아보시고 또 한번 넘겨보시고 또 양보해 보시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또 어떤 우리의 삶의 또 결과를 또 다른 결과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말씀의 교훈을 얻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삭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을 살펴보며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할 텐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또 이삭의 모습, 또 하나님의 약속이 아브라함과 이삭을 통해 이어져 가고 있고 또 이삭의 자녀 야곱을 통해 이어져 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계속 살펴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계속 읽어보시면서 또 강의를 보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성도님들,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